안녕하세요 여러분, 찰리입니다. 저번에 제가 여기서 잡은 그 신여왕 개미 기억하시나요? 저희 집에 갑자기 놀러와가지고 제 퇴근길에 잡은 신여왕 개미 있잖아요. 지금 제가 퇴근을 하고 집에 왔는데요. 어, 지금 여기 보시는, 요 보이시나요? 이 개미가? 그 개미를 오늘 한번 어, 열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그 개미를 넣어놓은 지 좀 됐는데 어, 어떻게 됐는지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열어봐서 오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방이 어지럽죠? 제가 캠핑을 갔다 와서 정리가 좀 안 됐습니다. 아이고, 이해 좀 부탁드려요. 지금 그 신여왕 개미랑 그 주에 또 한 번 갔었는데 그 저희 가족이랑 같이 등산을 갔다가 또 한 마리 잡은 게 있거든요. 그 친구들 여기 봉인을 하고 거의 한 이 주, 삼 주 정도는 개봉을 안 해봤어요. 오늘 한번 어떤지 보려고 합니다. 과연 알을 낳았을까요? 자, 좀 티에다가 잘 이렇게 가려놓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우선 한번 볼게요. 조심조심. 알 나왔습니다. 오, 알 나왔다. 알 여러 개 나왔네. 알 엄청 많이 나왔어요. 보이시나요? 오, 알이 꽤 보여요. 오, 예. 알 낳기 성공. 자, 그 다음 신형을 한번 볼게요. 이 친구는 알을 우선 살아있고요. 다행이다. 다행히 살아있습니다. 오, 이 친구도 알을 낳았어요, 지금. 오, 알을 낳았고요. 어, 아직 신워커는 보이지 않고 있는데 이 친구 둘 다 물이 거의 떨어졌네. 물을 추가로 줘야 되나? 자, 둘 다 알을 낳은 모습입니다. 오, 다행이다. 아, 알 잘 나왔고요. 이제 산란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오, 나이스. 근데 물을 좀 넣어줘야겠네. 요건 제가 이따가 어, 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 들어가 있어. 아, 쑥쑥 많이 낳고, 여기 넣고 뭐 거의 열어보질 않았어요. 한 번도 안 열어봤어요, 사실은. 여기 세팅해서 넣어놓기만 하고. 그리고 이번에 새로운 식구들을 좀 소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자, 여기는 바로 얼마 전에 어, 저희 가족이 나갔다가 갑자기 잡아온 개구리예요. 개구리를 잡아왔습니다. 아니, 무슨 뭐 나가기만 하면 뭘 잡아와. 신기한 것만 있으면. 어, 내가 뭐 던져주면 다 키우는 줄 알아. 그죠? 근데 지금 뭐 대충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뭐 조개도 놓고 돌도 놓고 촉촉하게 해주고 있는데, 그리고 밀웜 하나씩 주고 있거든요. 잘 먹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뭐 나름 어, 세팅을 해준다고 해줬는데 괜찮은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잘 지내고 있어서 다행이고, 요 친구는 이제 뭐 개구리가 좀 크면 막 울잖아요. 시끄러울 것 같아서 좀 이제 너무 시끄러워진다 싶으면은 저기 앞에 밭이 있는데 거기 개구리가 많거든요. 그쪽으로 방생을 할 계획입니다. 자, 청개구리 애기예요. 귀엽죠? 그리고 다음에는 제가 아직 소개를 한 번도 안 시켜드린 것 같은데, 저번에 신여왕이랑 같이 차, 찾아서 잡아온 사마귀입니다. 사마귀. 사마귀도 잡아왔어요. 요 사마귀는 사실 그냥 그때 너무 작아가지고 제가 신기해서 그때 어, 같이 잡아왔는데, 음, 이게 무슨 배 구분 넓적다리 넓적배 사마귀였나, 아무튼 그럴 거예요. 어, 그런 종이고, 다들 말씀하시는 게 탈피가 어렵다라고 하시는데, 여기 오자마자 며칠 안에 탈피했어요. 여기 보시면 탈피한 거 보이시나요? 여기 탈피한 모습입니다. 여기 보세요. 탈피했죠. 탈피를 하더니 포커스가 잘 안 잡히네. 그래서 어쨌든 뭐 탈피를 했습니다. 탈피를 하고 지금은 사이즈가 그때보다 상당히 커진 모습이에요. 자, 사마귀 모습 다시 한번 자세히 보세요.
자, 요렇게 컸습니다. 어, 그때는 엄청 작았는데. 하, 그리고 여기는 곰개미. 제가 신여왕 때 사실 요거는, 어, 고치를 좀 투입한 친구들인데, 음, 조금 난장판으로 쓰죠. 여기는 요게 휴지 가루예요. 휴지. 저 안에 휴지가 있는데 그거를 막, 응? 맨날 떼가지고 이렇게 막더라고, 입구를. 불안한지. 여기 보시면 지금 군체가 꽤 성장을 했어요. 다행히 잘 성장을 하고요. 알도 잘 낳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투입한 고치들은 다 나왔고, 지금 신, 신여왕이 새로 이제 낳은 알들인데, 어, 워커 수도 꽤 많고요. 여기도 이제 휴지로 가려놨네. 워커 수도 꽤 많고, 지금 보시면 알도 꽤 많습니다. 자, 여왕이 잘 있나? 아, 이것도 집을 한번 갈아줘야겠네요. 이 친구들도. 제가 웬만하면 집을 잘 안 열어봐요. 집을 잘 안 열어보는데 오랜만에 열어보니까 좀 더럽다. 여기가 휴지가 좀 더럽죠? 야, 물도 많이 떨어졌고, 음, 요거는 조만간 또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곰개미 잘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영상에서 여러 번 소개시켜드렸던 요 빨간 장다리개미 친구들 집인데요. 요 친구들도 상당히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어마어마합니다. 정말로. 자, 보세요. 자, 그때랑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숫자가 어마어마해요. 살짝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들을 위한 새로운 집을 마련을 했습니다. 자, 새로운 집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주 비슷한 녀석이에요. 비슷한 집인데, 자, 보여드릴게요. 숫자 엄청 많이 늘었죠? 그리고 지금 숫개미가 상당히 많이 보이긴 해요. 숫개미가 상당히 많이 보이고, 알은 요 밑에 있습니다. 여기 여기 있습니다. 어, 알도 이제 어느 정도 있고, 어, 여기는 정말 사이클이 잘 돌아가는 군체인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하루 혹은 이틀 만에 밀웜 하나씩 주고 있는데 뭐 그렇습니다. 잘 자라고 있어요. 자, 그리고 개구리. 그리고 이번에 정말 급하게 이 집을 갈아줘야 하는 홍개미 군단도 상당히 많이 커서 이 친구들이 제가 가장 처음 입문한 개미들이 친구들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이쪽에 여기 쓰레기장도 엄청 잘 이용을 하고 있죠. 쓰레기장도 잘 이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알도 사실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있고 사이즈가 상당히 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저는 처음에 숫개미인 줄 알았는데 공주개미들이에요. 얘네가 공주야, 공주. 숫개미들이 아니고. 봐봐, 등이 엄청 두껍죠? 이거 숫개, 숫개미가 아니라니까. 이거는 공주개미를 낳았어. 그래서 이 친구들은 어떻게 뭐 방생을 시켜줘야 되는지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지금 감이 안 오는데, 어쨌든간 뭐 결론이 나는 대로 한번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친구들 어떻게 해줘야 될지 진짜 모르겠네. 자, 어쨌든 이 친구들도 군체가 상당히 많이 성장을 했어요. 처음보다. 처음에 이제 한 스무 마리 정도로 시작을 했는데 어, 지금은 뭐 오십 마리는 좋게 넘을 것 같네요. 음, 잘 성장을 하고 있고 이번에 이사를 시켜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바로 며칠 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밀웜 영상이 있어요. 그 되게 귀엽고 조그만 했는데 그 친구들이 이렇게 컸습니다. 보세요. 어마무시하게 컸죠 지금. 와, 정말 커요. 이제 상당히 큽니다. 이거 지금, 지금 두 개 나눠서 넣었는데 너무 커지니까 이 조그만 반찬통 하나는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어, 두 개 나눠 넣었는데 정말 많이 컸습니다. 진짜 와, 대박 커요. 큰 애들 보면은 이젠 좀 거부감 없이 만질 수 있어요. 많이 익숙해졌습니다. 이거 봐, 얘 올려놔 볼게. 오, 상당히 큽니다 지금. 오, 꿈틀꿈틀해. 오, 오, 빨라 빨라. 오, 오, 도망가기 전에 빨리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들어가. 아, 이거 밀웜 먹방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간만에. 자, 상추를 준비해 왔습니다. 이 상추를 저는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이제 물기를 뺏어줘요. 어, 이게 뭐 섞이면 안 좋다 그래서 이렇게 휴지 위에다가 올려놓고, 음, 휴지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물기를 싹 뺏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다 이렇게, 다 이렇게 하면 물기가 어느 정도 빠지거든요. 이렇게 휴지에 잘 물기를 빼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은 물기가 이제 어느 정도 빠지는데 요걸 이제 넣으면 됩니다. 자, 보세요. 이 친구들 먹, 먹방이 죽여줍니다, 그냥. 자, 먹어봐라. 이렇게 하면은 조금 있으면은 금방 달라들어요, 얘네들. 봐, 벌써 움직이지. 이제 신호가 온 거야. 와, 와, 이제 막 모여들죠, 이제 막. 그 이게 한 십 분이면 순삭입니다, 여러분. 이거 봐, 이거 봐. 금세 몰려드는 거 봐. 이거 봐. 크, 잘 먹는다. 야, 내가 진짜 밀웜까지 키우게 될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요 친구들도 한번 줘볼까? 자, 먹어봐라. 자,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제 슬슬 반응 옵니다. 친구들이 평소에는 그렇게 잘 안 움직이는데 이렇게 먹이만 넣어주면 막 움직여요. 어우, 잘 먹는다. 우와. 여기는 벌써 난리 났습니다, 이제. 이야. 엄청 몰려들죠? 이거 봐. 이거 가까이서 들으면 사각사각 소리도 들리는데. 오, 저 구멍 뚫고 들어왔어, 이거 봐. 엄청 빨리 먹어요. 오우. 자, 어쨌든 이렇게 먹고 있고, 여기도 지금 난리 났습니다, 벌써. 이야, 달라들죠, 막. 저 늦으면 못 먹는 거야, 여기 있는 친구들은. 빨리 움직여야지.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밀웜 먹, 먹방 영상을 끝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이제 좋은 소식 간간히 올려드릴 테니까, 음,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진짜 잘 먹는다.